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트로트 열풍의 한가운데에서 빛나는 스타들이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온다. 무대가 열리면 감동과 전율이 공존하는 순간이 펼쳐질 것이다. 과연 그들은 이번에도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 수 있을까? 현역가왕 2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남긴 신승태, 최수호, 신유가 KBS 2위 대표 음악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출격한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가요계를 주름잡아온 전설적인 작곡가 윤명선의 히트곡을 새롭게 해석하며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트로트 신성들의 새로운 도전. 지난 현역가왕 2에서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며 트로트계를 대표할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은 세 사람. 신승태는 4위, 최수호는 6위, 신유는 10위를 기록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단순히 순위만이 아니라 그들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깊은 감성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이들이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일 곡들은 윤명선 작곡가의 대표적인 히트곡들이다. 장윤정의 어머나, 이루의 까만 안경, 이승철의 서쪽 하늘, 김창훈의 허니, 슈퍼주니어의 로꾸꺼, 마골피의 비행소녀, 홍지윤의 사랑의 여왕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명곡들이 그들의 목소리로 새롭게 태어난다. 이들은 이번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원곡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신승태는 특유의 감미로운 감성으로 원곡을 더욱 서정적으로 풀어낼 것으로 기대되며, 최수호는 젊은 감각과 트렌디한 보컬 스타일을 가미해 한층 더 세련된 무대를 만들 것으로 보인다. 한편 신유는 정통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깊어진 감정선을 표현해 원곡의 감동을 배가시킬 예정이다. 신승태, 트로트와 감성을 결합하다. 신승태는 무대에서의 강렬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깊고 감미로운 감성으로도 유명하다. 그는 현역가왕 2에서 꾸준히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해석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그는 윤명선 작곡가의 곡을 어떻게 재해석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가 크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음색과 감성적인 전달력은 발라드 스타일의 곡과 만나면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인다. 최수호, 젊은 감각으로 새로운 매력 발산. 최수호는 밝고 활기찬 무대 매너와 파워풀한 보컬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현역가왕 2에서 그가 선보였던 열정 무대는 그의 에너지를 그대로 보여준 명장면으로 꼽힌다. 그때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특유의 매력적인 미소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를 얻는데 큰 역할을 한 그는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기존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그의 장점은 어떤 무대에서도 쉽게 분위기를 띄우고 넘치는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도 그가 어떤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신유, 트로트의 정통성을 이어가다. 신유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잇는 대표적인 가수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깊은 감성과 품격 있는 창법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킨다. 그는 이번 무대에서도 그의 장점을 극대화하여 클래식한 트로트 감성을 재현할 것으로 보인다. 오랜 팬층을 보유한 그가 윤명선의 곡을 어떻게 소화할 것인지 기대가 된다. 윤명선 작곡가와의 특별한 인연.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윤명선 작곡가와 가수들의 특별한 인연을 조명하는 장이 될 전망이다. 윤명선 작곡가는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의 심사위원으로서 이들을 평가한 바 있다. 그는 신승태의 무대에 대해 탁월한 감성 표현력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동시에 갖춘 가수라고 극찬했으며, 최수호에게는 젊은 감각과 에너지를 더한 신세대 트로트의 대표 주자라고 평가했다. 또한 신유에 대해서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켜가는 가수로서 깊은 울림을 준다며 기대감을 드러낸 바 있다. 이제는 심사위원과 참가자가 아닌 음악적 동료로서 다시 만나 더욱 깊이 있는 무대를 펼치게 된다. 시청자와 전문가들의 반응. 이번 불후의 명곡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 조합이면 기대할 수밖에 없다. 신승태, 최수호, 신유란이 완벽한 조합이다. 윤명선 작곡가의 명곡들이 다시 재해석된다는 게 너무 기대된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음악 전문가들 또한 이번 무대에 대해 높은 기대감을 보이고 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윤명선 작곡가의 곡들은 멜로디가 강렬하고 감정선이 뚜렷하기 때문에 가수들의 해석 능력이 중요하다. 신승태의 감미로운 음색, 최수호의 젊은 감각, 신유의 정통성이 만나면서 원곡과는 또 다른 매력이 탄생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분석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이들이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자신들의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의미를 강조했다. 과연 이들이 선보일 무대가 팬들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까? 이제 무대 위에서 펼쳐질 감동의 순간을 기다려보자. 기대되는 방송 일정. 불후의 명곡은 매주 토요일 오후 6시 5분 KBS에서 방송되며 이번 윤명선 편은 특별한 감동과 열정이 가득한 무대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신승태, 최수호, 신유가 선보일 감동적인 무대와 트로트의 새로운 변신을 기대해보자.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트로트 열풍의 한가운데에서 빛나는 스타들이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온다. 무대가 열리면 감동과 전율이 공존하는 순간이 펼쳐질 것이다. 과연 그들은 이번에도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 수 있을까? 현역가왕 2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남긴 신승태, 최수호, 신유가 KBS 2위 대표 음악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출격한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가요계를 주름잡아온 전설적인 작곡가 윤명선의 히트곡을 새롭게 해석하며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트로트 신성들의 새로운 도전. 지난 현역가왕 2에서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며 트로트계를 대표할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은 세 사람. 신승태는 4위, 최수호는 6위, 신유는 10위를 기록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단순히 순위만이 아니라 그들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깊은 감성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이들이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일 곡들은 윤명선 작곡가의 대표적인 히트곡들이다. 장윤정의 어머나, 이루의 까만 안경, 이승철의 서쪽 하늘, 김창훈의 허니, 슈퍼주니어의 로꾸꺼, 마골피의 비행소녀, 홍지윤의 사랑의 여왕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명곡들이 그들의 목소리로 새롭게 태어난다. 이들은 이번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원곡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신승태는 특유의 감미로운 감성으로 원곡을 더욱 서정적으로 풀어낼 것으로 기대되며, 최수호는 젊은 감각과 트렌디한 보컬 스타일을 가미해 한층 더 세련된 무대를 만들 것으로 보인다. 한편 신유는 정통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깊어진 감정선을 표현해 원곡의 감동을 배가시킬 예정이다. 신승태, 트로트와 감성을 결합하다. 신승태는 무대에서의 강렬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깊고 감미로운 감성으로도 유명하다. 그는 현역가왕 2에서 꾸준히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해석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그는 윤명선 작곡가의 곡을 어떻게 재해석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가 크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음색과 감성적인 전달력은 발라드 스타일의 곡과 만나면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인다. 최수호, 젊은 감각으로 새로운 매력 발산. 최수호는 밝고 활기찬 무대 매너와 파워풀한 보컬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현역가왕 2에서 그가 선보였던 열정 무대는 그의 에너지를 그대로 보여준 명장면으로 꼽힌다. 그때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특유의 매력적인 미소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를 얻는데 큰 역할을 한 그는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기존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그의 장점은 어떤 무대에서도 쉽게 분위기를 띄우고 넘치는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도 그가 어떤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신유, 트로트의 정통성을 이어가다. 신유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잇는 대표적인 가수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깊은 감성과 품격 있는 창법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킨다. 그는 이번 무대에서도 그의 장점을 극대화하여 클래식한 트로트 감성을 재현할 것으로 보인다. 오랜 팬층을 보유한 그가 윤명선의 곡을 어떻게 소화할 것인지 기대가 된다. 윤명선 작곡가와의 특별한 인연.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윤명선 작곡가와 가수들의 특별한 인연을 조명하는 장이 될 전망이다.
윤명선 작곡가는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의 심사위원으로서 이들을 평가한 바 있다. 그는 신승태의 무대에 대해 탁월한 감성 표현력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동시에 갖춘 가수라고 극찬했으며, 최수호에게는 젊은 감각과 에너지를 더한 신세대 트로트의 대표 주자라고 평가했다. 또한 신유에 대해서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켜가는 가수로서